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분데스리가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구 승 삼 무 십일 패 에스브이 베르더 브레멘 대 구 승 사 무 십 패 레버쿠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레버쿠젠의 상황을 낙관하기는 어려울 듯하다. 주중 경기에 대한 피로도도 충분히 생각해야 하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인한 뒷공간 역습 대응과 브레멘의 실리적인 접근도 상성상 불리한 위치라고 할 수 있다. 브레멘에는 제한적인 공격 찬스를 골로 잘 연결시켜주는 퓔크루그가 있기 때문에 레버쿠젠 입장에서도 수비를 신경 써야 할 이유는 충분할 것이다. 승무패보다는 오버를 일 순위로 삼는 것이 가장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에스브이 베르더 브레멘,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구 승 칠 무 칠 패 볼프스부르크 대 십삼 승 오 무 오 패 유니온 베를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니온의 승리를 점쳐보겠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속공에 말리면서 본인들이 주도하는 경기에서 약점을 드러냈지만 볼프스부르크의 경우 자신들이 주도하는 경기를 만드는 경우가 많아 우니온이 보여주는 속공과 역습 성향의 플랜이 잘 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물론 역습 성향의 팀답게 공격 찬스는 제한적으로 찾아올 수밖에 없고 크로스의 질이 좋지 않으면 슈팅 자체를 만들지 못하는 모습도 자주 보이는 터라 언더를 픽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유니온 베를린, 승, 핸디캡, 유니온 베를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 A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오 무 육 패 에이에스 로마 대 팔 승 육 무 십일 패 유에스 사수올로 칼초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픽은 언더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로마가 주중 경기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라 라인을 마음껏 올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는 볼 수 없는 상태. 특히 사수올로의 측면 공격이 전반적으로 활기를 띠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마도 중원과 수비 라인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움직이게 하면서 로리엔테와 베라르디를 묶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공격은 디발라 원툴이 되면서 사수올로 입장에서도 수비가 어렵지는 않을 것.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유에스 사수올로 칼초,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오 승 오 무 오 패의 유벤투스 대 이 승 육 무 십칠 패의 유씨 삼프도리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유벤투스가 유리한 매치가 될 것은 자명한 상태지만 삼프도리아가 유벤투스를 고전하게 만들 가능성은 열려있다. 철저하게 수비적인 태세를 취하고 골문 앞에 블록을 세워 유벤투스의 빌드업을 측면으로 흐르게 만드는 것. 지난 경기에서 유벤투스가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도 우세한 흐름을 잡았지만 한 골에 그친 것은 빌드업이 자꾸 측면으로 흐르던 것이 원인이 되었기 때문에 삼프도리아도 이를 이용하면 최대한 저득점 양상으로 경기를 끌고 가는 것은 가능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유벤투스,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리그앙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십오 승 육 무 오 패 에이에스 모나코 대 구 승 십삼 무 사 패 스타드 드랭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를 일 순위로 생각할 수 있는 매치다. 랭스의 기세가 좋기는 하지만 최근 거두고 있는 승리는 모두 홈이었고 발로건이 묶여버리게 된다면 득점을 전담해줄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이 마음에 걸리는 부분. 모나코도 최근 얇아진 depth를 사 사 이 두 줄 수비로 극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 물론 랭스도 강한 압박으로 수비적인 퍼포먼스를 좋게 가져가고 있는 상태. 고배당을 노린다면 무승부를 노려봐도 괜찮기는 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스타드 드랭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칠 승 삼 무 오 패의 올림피크 마르세유 대 사 승 십 무 십이 패의 알씨 스트라스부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르세유의 승리가 유력하다. 현재 스트라스부르의 수비 라인이 거의 붕괴 상태인데 주전급 센터백 세 명이 모두 이탈한 상황이라 삼백 기반의 전술을 사용하는 스트라스부르 입장에서는 비상이 걸린 상황으로 볼 수 있다. 마르세유가 체력적으로 큰 부담이 없는 상황이라 장점인 압박 능력을 보여주면서 라인 점유율 싸움에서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과감하게 핸디캡 승리를 생각해도 큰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올림피크 마르세유, 승, 핸디캡, 올림피크 마르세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